안녕하세요, 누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로마에서 한 달 동안 지냈던 산로렌초라는 동네를 떠나는 날이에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가보고 싶었던 빵집을 가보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아침 열 시 정도 됐고요. 로마 기온은 십 도! 정말 따뜻해요. 겨울 같지가 않고 따뜻한 날씨입니다. 그럼 한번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, 누리입니다. 저 지금 산로렌초 에어비앤비 체크아웃 했고요. 바티칸에 있는 에어비앤비로 가기 위해서 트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거 트람 티켓이고요. 지금 validate를 할 거예요. 응? 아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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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! <laughs> No?
Questa freccia.
아, questa. 아. Grazie mille. <laughs> 언니가 도와주셨어요. 친절해. 어, 지금 쓰러졌네요. 제 짐이 좀 많아서 힘든데 그래도 다행히 집 앞에서 바로 트람 탈 수 있어서 좋았고요. 내려도 바로 에어비앤비가 코앞이라서 다행입니다. 아저씨가 너무 귀여워서 지금 도착 중입니다. 지금 트람에서 내렸습니다. 날씨가 참 좋아요, 오늘. 에어비앤비에 도착했습니다. 하늘이 정말 예뻐요, 오늘. 파란 하늘. 감상하세요. 지금 에어비앤비 도착해서 호스트 기다리고 있는데 호스트가 이십 분이나 늦는다고 해요. 음. 기다려 보겠습니다, 그래도.